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과 정보글에 대해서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의 아이디로 네이버 페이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 채팅으로 참가해 주시는 분들도 채팅 댓글 모든 분들께도 상금과 상품을 푸짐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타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창작력과 활동을 무상노동 및 셀프 노비로 허비하지 마시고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즐겁게 커뮤니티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마정님께서 요청해 주신 영상 게시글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몰락은 사실 매우 자본주의적인 현상임이라는 제목으로 게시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이것을 제가 어떤 상황이길래 이런 걸 올리나고 조금 검색을 해봤는데 지금 대구가 처한 상황이 엄청나게 심각하게 아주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루에도 집값이 몇 억이 떨어지는 지금 그런 말도 안 되는 지금 상황에 놓여 있는데, 지금 여기에 올려져 있는 그림, 이곳은 대구의 지도 속에서 수성구라는 곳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올려놓은 곳입니다. 이 옆에 이제 동구, 그리고 이 수성구가 중간에 있고 중구가 시내, 대구 동성로, 그리고 위에 북구, 그리고 이쪽 달서구, 기타 또 이런 주변 환경들이 있는데, 이 끝에서 끝까지 해봐야 30분밖에 안 걸립니다. 대구는 지역이 좁기 때문에 서울 경기처럼 크지가 않습니다. 이게 끝에서 끝까지 해봐야 30분인데 그 사이에 요 수성구라는 곳이 있는데, 요곳의 집값이 지금 범어동, 특히 여기서 범어동 여기 적혀있는 부분의 집값은 서울 웬만한 서울의 주요 요지들보다 가격이 훨씬 높습니다. 가격을 한번 보자면 지금 두산 위브 제니스 가격이 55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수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지만 지금 55억까지 대략적으로 20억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지금 월세가 2억에 250, 최신 자료입니다. 매매는 27억 가장 최근에 된 것이 있고, 전세가 16억, 전세 월세가 2억대, 이 정도의 이것을 지금 매매는 대략적으로 20억 중반, 전세가 10억, 8억, 월세가 1억에 300, 이런 상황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 지금 지도에서 보는 여기가 딱 수성구인데요. 중간에 여기 바로 옆에 동구, 집값 50평짜리 2층짜리 단독주택도 1억도 하지 않습니다. 1억도 안 하는데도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바로 옆에 여기서 붙어 있습니다. 그냥 경계선에 붙어 있는 동구. 이 집값의 차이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 같은 지역 안에 있는 건데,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타 지역 사람들은 이것이 그저 신기하기 짝이 없으실 텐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발전도 또한 대구 모든 자원 다 빨아서 수성구에다 몰빵하는 구조라 속된 말로 산업단지에서 노동자 안발생률 올라가는 만큼 수성구에 아파트가 올라간다는 말이 있음. 덕분에 수성구 도로 가보면 고가 외제차 비율이 서울 강남 중심지 안 밀림. 이런 문제 때문에 대구 청년들은 대학 졸업 후 대구 탈출이 제일 목표고, 수성구는 땅값 지키려고 아파트 미분양 나든 말든 계속 아파트 짓고 있음. 소비도시 대구가 자본주의를 그토록 사랑하는 것과는 다르게 역설적으로 착취의 고장 대구에 가속하는 몰락은 타 지역과 비교해 노동자들에게 투자되는 기회비용을 무시했기에 일어나는 오히려 자유시장 경제에 매우 걸맞는 현상임. 노동자가 같은 노동을 해서 더 좋은 대우와 많은 돈을 받는 곳으로 가야 하는 건 오히려 당연하지. 지금 이 수성구, 대구의 수성구 중심 현상, 범어동에 가장 비싼 땅은 명동을 넘어서는 그런 땅값을 보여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성구 부심이 어느 정도 여기 부심을 가지냐면 유치원 교사나 원장들이 집을 어디 사는지 물어보고 동구라든지 주변에 살면 사람 취급을 못 받습니다. 수성구 산다고 해야지 사람 대우를 해주고, 이 정도까지 지금 대구의 상황이 수성구 집중화, 수성구에 사냐 아니냐로 구분되고 있는데, 이게 서울 쪽이랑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의 시선에는 한심하기 짜기가 없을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이. 이게 말 그대로 우물안 개구리 상황인데, 아마 대한민국의 집값 폭락이 시작되면 아마 이 수성구가 1번 타자로 아마 이게 직격탄을 아마 맞게 될 겁니다. 거의 반토막 수준이 아니라 여기 주변 바로 옆에 붙어있는 5분 거리에 있는 곳이 지금 1억도 안 하는, 단독주택이 1억도 안 하는데도 팔리지가 않아서 10년째 집을 팔지 못하는 상황인데, 바로 붙어있는 곳이 55억까지 올라가는 이런 기현상을 아마 이 지금 인구가 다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그래서 보시다시피 모든 지금 대구 청년들의 목표가 대구 탈출입니다. 이 현상이 왜 일어났느냐를 이렇게 분석하면 이 소비도시인 대구와 교육도시, 과거 교육에 엄청난 붐을 이뤘던 교육도시로서의 지금 모든 것들이 그 우방청구가 망하면서 IMF가 지나고 국가적으로 힘든 기업들을 다 국가 자금으로 해서 투입을 해서 다 살려줬는데, 특이하게도 이 대구에서 거의 대구를 이끌어가던 대표 대기업이었던 우방과 청구를 그대로 날아가도록 놔두면서 거기에 파생되던 하청업체들과 자회사들이 모두 죽으면서 타지에 있는 건설사가 대구로 유입이 되었고, 결국 대구에서 자금을 벌어서 타 지역으로 나가는 현상이 그때부터 발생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부터 이 사과라든지 섬유, 이런 것을 중점으로 하던 사업조차도 거의 지금은 사라져버린 그런 문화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정말 그야말로 돈은 벌 수 없고 사람들만 그냥 많이 모여있는 250만, 현재는 아마 비공식으로 아마 200만까지도 빠졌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도시가 되어버린 상황. 지금 대구 지역을 가보면 빈 버스가 계속 그냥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사람이 한 명도 안 탄 버스들이.
그런 대도시라는 이름을 부르기 힘들 정도의 도시가 되어버렸는데 돈이 없으니까 다닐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들이. 시내에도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과거의 그런 영광들이 지금 다 사라져버리고 시내보다도 이 수성구 이쪽에만 지금 사람들이 몰려들어가지고 우리가 최고다 지금 시스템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데, 교육도시로서 엄청난 붐이 일고 주변 경북에 경남 있던 많은 사람들이 소비도시 대구로 유입되면서 그 교육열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청년들이 여기 많이 대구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들어가 보면 거의 열의 아홉은 대구 사람입니다. 그만큼 아무것도 할 것도 없고 그냥 게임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지금 상황에서 이제 대구 이탈 이런 문제가 일어났고, 사람은 그렇게 많고 또 다 고학력입니다. 고학력이라고 해봤자 지역에 좋은 대학교가 없기 때문에 결국 우물안 개구리입니다. 그 상황 자체도, 교육 상황도. 인서울로서 탈출한 사람들만이 지금 조금 우물안 개구리를 탈출한 상황이고, 그 안에 그대로 남아있는 200만 사람들을 이 수성구 최고로 외치면서 지금 불나방처럼 여기로 몰려들고 있는 지금 기현상이 대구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적혀있지만 산업단지, 지금 여기 위쪽 달서구에 있는 성서공단, 그리고 여기 성동 쪽 3공단, 그리고 경산에 가다 보면 이제 진량공단이라든지 들이 많은데 그냥 한국 사람 찾기가 힘들 정도로 외국인들이 밭입니다. 밭. 그렇다 보니까 안 그래도 청년이 많은데 이것을 외국인들이 이렇게 불법 노동자들이 많으면서 사장들 입장에서는 이걸 외국인들을 주 7일 쓰고도 월급을 적게 줘도 되기 때문에 그 외국인들을 모두 쓰면서 안 그래도 없는 일자리가 더 없어지고 임금은 전국 최하위로 떨어지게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 홍준표 대구시장님 같은 경우에서는 이 외국인 노동자만 이 한날 한시에 작업을 해야 됩니다. 서서히 조금씩 내보내는 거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한날 한시에 그 출입국 사무소라든지 다양한 기관과 연계해서 이런 공단들에 찾아가서 이 외국인 노동자만 한 번에 다 내보내버리면 이 사장들 전부 다 수성구에 살고 외제차 집에 두세 대씩 가지고 있고, 자 죽는다 죽는다 해도 이 공단 사장님들 다 부자들입니다.
그냥 싸니까 외국인 노동자를 쓰는 거지, 그 사람들이 없으면 여기 지금 남아서 매일 게임하고 백수 친구들 다 가져다 씁니다. 그래도 돈 다 남습니다. 그게 안 남으면은 접겠죠. 예, 그 접으면 공단을 접으실 분들을 빨리 접게 만들고 남은 그런 중소기업들이 그 망한 기업들의 수익까지 이제 흡수를 하면서 임금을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시스템이. 예, 지금은 그 세금을 지원받아가면서 그 운영하는데도 그 사장들이, 중소기업 사장들이 매일 골프장에 골프 치러 다니고 자녀들은 해외 유학을 가 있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대구 상황이. 예, 잘 사는 사람만 잘 살고 나머지들은 아무것도 할 것이 없어서 동대구 쪽에 가면 전부, 예, 모든 건물이 다 다단계 건물입니다. 예, 그런 현상이 지금 대구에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수성구, 예, 집중화, 우물안 개구리다. 이 사람들은 언제 집값이 폭락할지 모른다는 사실을 항상 인지하시면서 이 인수성구를, 이 인수성구할 그런 기회 비용과 여러 가지 있으면 그냥 서울로 가는 게 무조건 정답입니다. 예. 저번에 뉴스에도 나오고 했지만 여기 범어동에 있는 아파트 관리비만 몇백만 원이 되는 곳인데, 예, 그 비 오는 날 우산도 없이 경비병들이, 예, 경비원들이 아파트 입구에 일렬로 도열을 하고 있다가 입주민이 들어가면, 예, 90도로 허리를 숙여서 인사를 하는, 예, 그런 정도로 여기가 지금 그 사건화되고 이제 그것이 중단은 됐지만 이 대구 사람들의 이 수성구 사랑, 예, 수성구 집중화, 이것은, 예, 지금 엄청난 현상으로서 여기 지도상에서 고산동 이것은, 예, 이거 못 쓰는 동네입니다. 사실상 여기 같은 수성구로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범어 여기서까지 요까지 범어동, 황금동, 예, 만촌 요까지 수성구, 파동 이것도 제외고 딱 요 중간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지금 거품이, 예, 뭐 거품 정도가 아니라 이거 한순간에 골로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여기 지금 서로 서로 집값 떨어지지 않게 만들려고 미분양 나든 말든 집도 계속 짓고 있고 서로, 예, 가격 단합도 지금 벌이고 있지만 아마 대구 인구의 지금 유출과 현재 몰락의 분위기로 봐서는, 예, 이것을 지킬 수 없을 것이라는, 예, 말씀을 드리면서, 예, 전체적으로 뭔가 많은 부분이, 예, 개선되어야지만이 이 대구라는 지역이, 예, 다시 과거의 그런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구마정님의 요청 영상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